여명월 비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전히 기도해 주십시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예배터. 둘째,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타자와 교제하는 놀이터. 셋째는 복음 전할 인재 양성의 배움터. 예배터, 놀이터, 배움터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올해 비전 다시 시즌2 러브레터 비전 위에 우리 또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에게 러브레터를 받는 자녀가 되고 세상에 러브레터를 전하는 교회가 됩시다. 지난 주일 설교는 부르심, 콜링이란 제목을 가지고 로마서 9장 말씀을 전했는데, 사실 그 한 설교를 3개월 동안 이렇게 씨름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한 성도님이 질문을 받고 3개월 동안을 하나님께 숙성하게 하셔서 전한 설교였습니다. 본래는 그 질문 받은 달 6월 마지막 정도에 선포할 예정이었는데 많은 기도를 드리게 했고, 기도하며 적은 기록만 한 13페이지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설교 후에 성도들의 피드백을 보면 이게 사실 쉽지 않는 주제거든요. 그리고 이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하는 경우를 저는 아직 잘 보지를 못했고, 거의 대부분 우회도로를 피해가는 경우가 다반사여서 저도 맞닥뜨리기가 쉽지는 않았는데, 여튼 그 설교 끝나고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보내온 피드백을 보면 설교자보다 청취자인 여러분 성도들의 수준이 꽤 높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게 잘 전달이 될까 싶었지만 제가 이해되는 수준 넘어서서 오히려 그 깨달은 경우들이 우리 교인들 가운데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는 알았는데 누구는 깨달았을까? 그런 생각들도 갖는 분도 간혹 계시지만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렇게 저를 통해 전해주신 하나님 메시지 말씀에 대해 패턴을 따라오게 되면 훨씬 더 저보다 깊은 그런 설교에 대한 이해와 은혜를 받고 나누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 또 사실 만만치 않은 주제입니다. 지난 2000년 동안 바울이 여전히 그 오해를 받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울이 오해를 받고 있는 대표적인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13절, 14절을 볼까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하게 하라. 한국말이 좀 막 섞여 있어서 누가 뭐 어떻게 어떻다는 거야, 뭐 이게 좀 느낌이 그렇지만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 왕이 지금 왕이 나오잖아요. 총독하고 왕이 나오는데 결국은 왕하고 총독에게 순종하라 이겁니다. 근데 그 편지를 쓸 때, 지금 베드로전서를 쓸 때 왕은 누구냐면 폭군 네로 황제입니다. 기독교를 아주 엄혹하고 악랄하게 박해했던 장본인이죠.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해 순종하라. 모든 제도, 당시 모든 제도를 순종하라. 그리고 총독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까? 두 가지 해석이 불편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건 그 흡사 우리 일본 제국주의 하에 있던 그런 모습과는 매우 흡사한 상황인데, 이런 불편함이 먼저 있을 수 있죠. 베드로가 지금 네로 황제와 야합을 하고 있는가? 네로 황제를 합리화하고 있는가? 베드로는 기득권자들을 옹호하는 그런 신앙을 포교하고 있었는가? 실제 그런 오해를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 폭력 앞에 수동적으로 체념한 듯이 또 비겁하게 그냥 동조하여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건가? 베드로는 왜 이렇게 당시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 황제 네로의 제도, 모든 제도와 또 그가 보낸 총독에게, 대리 통치자인 총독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말했을까?
이것만 보면 참 이게 답이 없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의 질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전쟁을 일으킵니다. 어린아이로부터 부녀자들, 노약자들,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참극처럼 정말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원주민들이 죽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선택했다고 하는 의미가 과연 뭡니까? 이 질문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질문도 왜 베드로는 순종하라고 했을까? 베드로가 설정한 세계는 상당히 이게 지금 이방 세계입니다. 지금 흩어진 나그네, 터키 지역에 흩어진 나그네, 곳곳에서 핍박과 박해를 피하며 살고 있는 나그네 크리스찬들이죠. 이민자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매우 낯선 세상입니다. 새로운 삶을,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예수를 믿으며 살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너 정말 교회 잘 왔어 이렇게 독려해주는 분위기가 아니라 전부 눈치 보고 다녀야 되고 숨어 다녀야 되는 상황입니다. 낯선 세상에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낯선 세계인 이유는 예수님 믿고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살기 시작한 백성들인데 그 이방 세계에서 외국인이죠. 우리가 처음 비행기 타고 미국 갔을 때 얼마나 낯섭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낯선 세계에서 그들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이거는 지극히 현실입니다. 눈에 부딪히고 몸에 경험된 현실이죠. 그 낯선 세계이면서 현실이 정말 예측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불편한 현실입니다. 어디에서 뭐가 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18절에 보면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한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지금 바울이 의도적으로 설정한 무대에, 그러니까 부당한 주인입니다. 네로 황제를 가리키는 거겠지만은 그에 부역하는 총독을 비롯한 많은 이 잘못된 악의 세력들을 말하겠지만 선하고 관용을 베푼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을 지금 주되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잘해준 사람, 관용을 베풀어준 사람, 그 사람에게 순종하라.
그게 아니죠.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이 아니라, 그게 지금 나의 주된 관심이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특별하게 설정하는 무대는 뭐냐? 부당한 주인입니다. 말도 안 되게 괴롭히는 주인이고 불의한 주인이고 까다로운 주인이고 나에게 관용의 관자도 보여주지 않는 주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만날 때 있죠. 그 주인에게 순종하라는, 복종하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인간 입장에서는 불의한 권력에 비겁하게 침묵하는 모습처럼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편한 거죠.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노예제도, 이 종이라고 하는 대부분이 종과 주인의 관계인데 이 종의 노예 제도를 애시당초 하나님께서는 합리적으로 생각하신 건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솔직하게 우리 마음속에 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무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봐야 됩니다. 부당하고 까다로운 권력에게, 그 주인에게 순종하라, 이거는 뭐냐면 그 불의를 내가 인정한다는 게 아니고 그 불의에 가서 부역하고 동조해라, 절대 이게 아니고 당시 크리스천의 신분이 대부분 종이었을 텐데 그 부당한 주인에게 이 종들, 크리스찬들이 순종해야 되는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왜 그걸 복종하라고 했는지 그 목적을 우리가 추적해 보면 15절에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그러니까 그 부당한 주인이 하는 것 절대로 합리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해 주지 않았죠. 무식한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말을 하는 사람들, 말도 안 되는 그 이치에 어긋난 그런 말을 하는, 무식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선행을 행할 때, 선행으로 지속적으로 선을 행할 때, 당시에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봤어요? 사회 위험 요소로 여겼잖아요. 그 사회 불순분자로 여겼던 그 어리석은 자들의 생각을 고쳐주는 것, 그 무식한 말을 그냥 아예 못하게 만드는 것. 네가 지속하게 선을 행하면 너를 불순분자로, 위험인자로, 사회적인 불순분자로 봐서 그렇게 무식한 말을 했던 사람들의 그 말을 완전히 막아버리고 그 생각을 고쳐주는 것. 이게 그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그 불의를 합리화시켜주는 말씀이 아닌 거죠. 부당한 주인의 무식한 생각을 고쳐주는 것. 이게 베드로가 제안하는 성서적 방법은 일단 복종하라. 12절에 보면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그러니까 그렇게 낯선 현실 안에서 선한 행실을 가진 사람들, 여튼 지속적으로 선하게 행실을 한다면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 이게 지금 아까 말했던 부당한 주인들이잖아요. 너희들을 악하다고 위험하다고 너희들 곁에 가면 안 된다고 말하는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선한 일을 보고 그 부당한 주인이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날이 되기 위해서. 이게 두 번째 목적이 되는 거죠. 부당한 주인에게 순종하는 목적은 그래서 부당함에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첫째, 선한 일을 보고 부당한 주인의 생각을 고쳐주는 거고, 두 번째, 부당한 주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억울할 때 있잖아요. 정말 부당하게 대우받을 때 이민자들 살면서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거에 일반 사람이라면은 별 고민 없이 그냥 대응할 텐데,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어떻게 대응할까? 어떻게 맞서야 되지? 그런 생각을 우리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 상황에서 선을 행하게 된다면 그 상대의 생각을 고쳐주고 그 악한 생각을 고쳐줄 기회가 되고, 또한 나를 부당하게 여기는 그 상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베드로가 제안한 이유, 목적입니다. 근데 이 현실이 쉽습니까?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냥 내 기질과 본성이 먼저 나오는 경우가 무지 많이 있죠. 아, 이거 알겠는데 목사님, 이게 진짜 현실에 잘 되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겠죠.
부당한 주인에게 순종하면 마치 불의에 동조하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제시한 이 모델 없이는 이건 정말 불가능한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어렵습니다. 그 모델이 뭐냐? 21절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지난주에 설교 제목 부르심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콜링입니다. 근데 우리를 부르시니까 부당한 주인입니까? 아니죠. 부당한 주인이 나를 부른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억울하게 고난받았던, 우리 때문에 모욕을 당했던 바로 그 그리스도 예수가 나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나를 부당하게 막 흔드는, 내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그 사람이 나를, 그 이슈 때문에 나를 부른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는 나 때문에 고난받고 모욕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콜링했다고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을 보라는 거죠. 부름받은 나 자신을 먼저 보지 않고 부름받은 내 자신의 환경이나 처지를 먼저 보지 말고 부름받은 내 능력의 이 정도를 먼저 가늠하지 말고 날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먼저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2절 23절에 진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뭡니까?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 사람들이 막 욕을 퍼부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예수님은 전혀 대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난을 당했어요. 근데 그 고난 당한 것 때문에 거꾸로 복수하거나 위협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다 바로 잡아주시도록 그분께 의탁하고 맡기셨다는 거죠. 이게 어떤 사건입니까? 십자가 사건인 거죠, 이게. 이게 예수의 십자가인 겁니다. 이 예수의 십자가 없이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녹록치 않고 낯선 그런 부당한 일에 대한, 부당한 주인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우리 힘과 능력만으로는 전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아예 애시당초 원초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불렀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기준을 우리가 롤 모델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면 우리 안에 새로운 힘을 주님께서 제공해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절대 그들이 그 악을 예수를 막 모욕하는 사람들 그 악을 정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하다고 했습니다. 다만 부당한 주인뿐 아니라 그 십자가 때문에 그 부당한 네로 황제나 그에 부역하는 총독과 모든 사형 집행관뿐만 죄인 고쳐주셨잖아요. 내 생각을 고쳐주셨단 말이에요. 부당한 내 생각을, 불의한 내 생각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부당한 권력과 부당한 악에 대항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내 생각을 고쳐주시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채워 주님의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그렇게 대하기 전에 내가 그런 대우를 받았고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우리 죄를 담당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방식은 부당한 주인 앞에서 선을 행하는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부당하고 에이 뭐 이런 세상이 그래, 남들 다 아는데, 보통 이걸로 뭐 그냥 우리 크리스찬들도 그냥 넘어가죠. 남들 다 아는데, 다른 교회 다 아는데, 뭐 아무개 집사 다 아는데, 근데 아무리 세상이 그렇더라도 부당한 주인 앞에서, 불의한 세상 앞에서 여전히 선을 행하는 사람, 이로 인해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역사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이 원대한 구원의 계획이시라는 겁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십자가의 위대함입니다. 그분이 맞았기 때문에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머물지 않고 베드로는 그냥 한 사건에만 맨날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면 주님이 그랬네요, 주님이 나 그랬네요, 거기에만 머물지 않고 야, 이 십자가 사건을 너의 삶으로 대입해봐, 이겁니다. 오늘 말씀은.
너도 예수님처럼 부당한 일에 직면할 때가 있잖아. 정말 불의한 세상 천지에 네가 한복판에 오롯이 살아야 될 때가 있잖아. 그 십자가 사건을 우리 삶에 대입하라는 겁니다. 예수 십자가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것이 오늘 마지막 절 드라마틱한 실예입니다. 25절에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우리가 전에는 전부 길 잃은 양이었다는 겁니다. 어디 갈지를 몰랐습니다. 어떻게 살지? 내가 어떻게 해야 바르게 사는 거야? 늘 그냥 텁텁하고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했습니다. 근데 이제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감독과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콜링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기억해서 일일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분이 달라진 거죠. 우리의 가치가 달라진 겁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이라는 겁니다. 부당한 세상 앞에 나에게 이리가 언제 달려들고 늑대가 언제 울타리 넘어 달려들어서 나를 할퀴고 나를 위협하며 갈지 모르는 세상 속에서도 오직 주님 곁에 있게 되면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행하며 살아야 될 나침판과 같은 말씀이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참 저도 회개가 참 많이 됩니다. 얼마나 십자가를 우리가 삶에서 따랐던가. 세상에 부당하고 억울한 그런 삶의 자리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처럼 십자가를 짊어지며 정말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던가. 십자가 은혜를 받았던 우리가 그 십자가 때문에 다시금 새 힘을 얻고 주님을 찬양하고 그 진리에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십자가 군대, 군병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얼마나 가졌던가. 오늘 뉴욕 우리 교회 모든 새벽 교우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여러분들 모두를 세상 험하고 세상에 수많은 도전이 있는 그런 엄혹한 세상이지만은 그곳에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십자가 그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들이 선을 지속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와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하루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1시에 우리 EM이 모일 겁니다. 그리고 1시 반 정도에 출발할 예정인데 뉴저지 쪽으로 1시간 정도 걸리는 곳입니다.
우리 정재현 전도사님 영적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전도사님 돕는 모든 리더들, EML 리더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찬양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한 사람도 어려움 없이 도착하는 시간까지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 받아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이민재 권사님, 어제 아주 많이 회복이 되어 너무 반가운 목소리를 나눴는데 하나님 속히 퇴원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반주자 서린 자매님 이제 한국에서 이제 조금 후면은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 오늘 저녁인가요? 오늘 밤이겠네요. 위해서 그 가정 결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아주 싸구려로 우리 삶에서 정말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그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음을 이 시간은 고백합니다. 주님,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고통과 근심이 사라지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오늘 모든 새벽 교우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빛으로 저들을 비추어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그 십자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EM 이번에 또 오늘 이 수련회를 가게 됩니다. 하나님, 다른 곳은 아직 예배가 오픈하지 않는 곳들이 태반인데 하나님 정말 귀하게 보내주십니다. 주님 책임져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하나님 처음부터 마지막 돌아오는 시간까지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이번 예비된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임하게 하셔서 그곳에서 위대한 목사가 나오게 하시고 위대한 선교사가 나오게 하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나와 하나님 우리 교회 영원토록 자랑과 기쁨이 되는 놀라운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끌고 가는 우리 전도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돕는 모든 사역자와 리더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이민재 권사님 비롯하여 모든 아픈 분들을 이 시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이 종이 기도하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